바스토베 토구를 다녀온 어제 하루가 마치 오랜 세월을 지난 것 같다. 오늘 밤기차를 타기 전 우슈토베 시내 구경을 나섰다. 어둔한 우리말로 자신은 고려인 3세이며 이곳에서 태어나 자랐고 부모님은 바스토베 묘지에 묘소타는 작은 가게 주인을 만났다. 남편은 나란히 사진을 찍자며 형제처럼 대한다. 우스토베는 생각보다 작다. 역전 주변 바자르와 상점 몇 개, 크지 않는 모스크, 우리나라 면 정도쯤 될 듯하다. 불모지에서 살아남은 고려인들이 이곳을 떠날 만하다 싶다. 우스토베 외곽으로 흐르는 칼라카 강을 찾아 걸었다. 가는 길에 모스크에 들렸다. 히잡을 쓴 여중생들이 여선생님과 경전 공부를 한다. 여지껏 보지 못한 광경이다. 옆에 앉아 책을 들춰보니 꼬불꼬불 알아본다. 아이들은 스마트폰 번역기로 검색하며 이것저것 묻는다. 해맑은 눈동자 수줍어하면서도 재밌다고 깔깔대는 모습, 잠시나마 내가 더 즐겁다. 칼라타강 다리 교각은 아이들의 다이빙 장소다. 꼬마들이 용감하게 풍덩풍덩 신이 났다. 아프리카 마사이족 소년들이 맨발로 달리는 모습처럼 자연 속 놀이라 보기 좋다. 이 강물은 텐산과 파미르 고원에서 발원하여 바스토베 넓은 들판 벼농사를 가능케 하는 젖줄기이고 바라스 호수로 흘러드는 수자원이다. 자연은 이처럼 척척 알아서 곳곳의 사람들을 살리는 신의 섭리다. 개발의 손길이 닿지 않는 자연 그대로의 풍경이 고즈넉하다. 굽어 흐르는 물길 따라 모래가 쌓이고 그 언덕 잡풀이 우거졌다. 강 속 작은 모래밭에 나무 몇 그루, 주변의 풍경과 조화를 이룬다. 나는 입은 옷 그대로 강물에 들어갔다. 얕은 강바닥이라 물길을 헤치면 강 건너 언덕에 서보았다. 마침 중년 여인 다섯 자매가 그들의 가족과 함께 야유회를 왔다. 대식구의 모임이 보기 좋고 흥겁다. 나는 그들과 어울려 물놀이를 신나게 즐겼다. 자연은 마음을 열게 하고 몇십 년의 세월을 훌쩍 뛰어넘게 한다.
강변 모래밭에 누워 하늘을 우러러보니 여행 중 부고를 받은 친구 박선생님 생각이 간절하다. 잠시 살다 가는 인생길, 앞만 보고 내달린 지난날이 조금은 억울하고 후회스럽다. 남은 생은 흐르는 강물처럼 순리를 따르는 삶을 살고 싶은데 자연이 감싸주니 생각 또한 여유롭다. 저녁 햇살에 옷을 말리며 걸었다. 바자르에 들려 먹거리를 이것저것 샀다. 우리 김치와 반찬류가 많고 파장이 가까워 복숭아와 토마토, 옥수수를 떨이로 샀다. 시골 인심에 내 마음이 따뜻해진다. 역 부근 중앙공원에서 저녁을 먹고 새벽 3시 19분 출발하는 알마티행 기차를 기다리며 철로 위 육교 건너 마을을 구경했다. 두 마을을 이어주는 편리한 육교에서 내려다본 기차역 선로에 82년 전 고려인들이 타고 왔음직한 화물열차가 줄지었었다. 고려인의 흔적을 찾아온 우슈토베. 내가 만약 그 상황에 놓였더라면 어땠을까? 인간의 존엄성과 운명을 현실 생활에 빗대어 생각해 보았다. 오늘 밤 야간열차로 기차 여행은 끝난다. 동서 2280km, 남북 1600km로 세계 9번째 큰 나라 카자흐스탄 여행에서 내가 기차를 탄 거리는 7000km가 넘는다. 서쪽 카스피해 인근 아티라오에서 동쪽 중국 텐산이 가까운 우스토베까지 왔으니 동서 횡단을 한 셈이다. 곳곳에서 많은 것을 보고 느끼며 또 다른 경험을 접한 여행이었다.